야, 찍지 마, 이 개새끼야.
<laughs> 네.
찍었어?
어, 아니, 야, 야, 해봐, 해봐, 해봐. 야, 해봐. 야, 해봐! 해봐! 간다!
아, 다리 찍혀서.
간다! 오! <laughs> 아니, 초보시네. 아니, 나, 나, 나.
찍어봐, 찍어봐.
아, 존나.
찍어봐.
나, 나, 나 잘 나오게. 자, 간다. 야, 하지 마라, 미친 새끼야. 뭐, 이렇게, 중, 아, 야, 돌리지 말라고. 자꾸. 자, 여기서 내가 흔들어줘. 이렇게 흔들어줘. 와호! 와호! 오호! 오, 오, 아, 그래, 회전. 회전, 회전. 회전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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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, 다시. 회전. 이, 이번엔 내가, 아, 달릴게. 옆으로. 오케이, 천천히다. 그 대신. 오케이! 아, 씨발,
야, 잠깐만, 야, 니가 찍어봐.
오케이.
기다려, 하지 마라, 이게. 하지 마라.
<laughs> 오, 오, 오.
그냥 이쪽으로 바로 놓으면 되잖아.
자. 네. 이번에 앉아서! 자, 야! 야, 구- 어, 국밥! 나 흔들려. 나 흔들어, 빨리!
아유, 아유, 아유.
네, 지금 곽동환이라는 사람이 흔들고 있습니다.
야.
아! 아!
그냥 하지 마.
아! 어, 재밌어, 재밌어, 재밌어. 아, 위험해, 위험해, 위험해. 정지, 정지, 정지.
네, 죽고요. 이대로 떨어지면 죽고요. <laughs> 그냥 한 바퀴 돌려주고요.
아, 갑니다.
안 돼.
하나.
아, 야, 나 한 바퀴 돌리면 나 고사된다고.
한 바퀴 돌려주고요.
야, 하지 말라고, 미친 새끼야.
존나 웃겼고요.
야, 한 바퀴 돌려야 이게 어떡.